안녕하세요, 독거입니다. 제가 그동안은 매매나 임대 위주의 부동산을 소개해 드렸었는데 이제 또 좀 좋은 기회가 생겨서 제주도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멋진 공간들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어, 숙소들 위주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중 첫 번째는 곽지 해변에 위치한 모노가든입니다. 아주 정말 근사한 공간입니다. 기대해 주시고 같이 한번 보러 갈게요. 모노가든은 단 네 개의 객실로 구성된 부티크 호텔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애월에 있어요. 저는 한 삼 년 정도 됐을까요? 예전에 여기가 처음 공사할 때부터 지켜봐왔던 곳이고 완성이 되고도 객실에 머물러 보며 아주 감탄했던 곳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자기 집이 아니고서야 가전이나 가구들을 아주 좋은 것들로 채우기는 부담스럽기 마련인데 이곳은 대부분의 가구들이 뉴욕, 런던, 그리고 도쿄 등에서 수입한 가구들이며 침대는 스웨덴 최고급 명품 브랜드 덕시아나, 그리고 침구는 밀라노에서 수입을 했고 뉴욕의 퍼퓸 브랜드 르 라보 등의 어메니티 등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이 정도면은 오너분께서는 거의 뭐 돈 벌기는 포기했다라고 봐도 될 정도거든요. 여행 와서 이런 최고급 퀄리티의 소품들로 채워진 공간을 한번 체험해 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총 네 개의 객실이 있는데 이날은 청소 준비 시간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두 개의 객실밖에 볼 수가 없어서 영상으로는 두 개의 객실만 준비를 했습니다. 이 타입은 일 층에 있는 타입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거실과 sunroom 그리고 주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별도의 슬라이딩 도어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침실이고요. 저게 그 유명한 스웨덴의 명품 브랜드 덕시아나 매트리스입니다. 한번 누워봤는데 어, 정말 어떤 자세를 취해도 몸에 그 동일한 압력이 들어온다고 할까요? 굉장히 좋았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야외 욕조입니다. 예전에는 여기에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서 여기를 그냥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주변에 상업시설들이 들어와서 알몸으로 사용하기엔 무리가 <laughs> 있어 보였어요. 그리고 저는 여행에서 숙소를 고르는 기준 중에 화장실을 제일 많이 보거든요. 근데 여기는 역시 부티크 호텔답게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간단한 식사를 할 수 있는 sunroom이에요. 굉장히 공간이 멋지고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입이 이 층에 있는데 한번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침 이날 이 층에 제가 좋아하는 타입을 볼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이렇게 별도의 출입문이 되어 있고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전에 봤던 객실은 어, 좀 이렇게 뭐 일반적인 색상, 약간 편안한 느낌의 색상이었다고 하면은 여기 객실은 약간, 약간 남성적인 느낌이 강한 그런 객실이에요. 우선 저 코너의 창문을 통해 바다 전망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몸을 돌리면은 그 침실이 있는데, 침실이 제가 정말 너무 멋지다고 생각하는 곳이에요. 뒤 돌아서 침실을 한번 볼까요? 이게 같은 파란색이 또 그 다 같은 파란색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멋져서 정말 너무 제 취향이었어요. 그리고 이 모노가든에 또 장점이 있는데, 요렇게 다시 계단을 따라서 나가면요, 어, 총 세 개의 동 중에 두 개의 동은 이렇게 객실로 이루어져 있고 한 개의 동은 일 층에 식당이 있어요. 어, 이런 카페와 식당이 같이 있는데, 어, 제주도는 사실 어디 이렇게 멀리 가기가 밤에는 조금 힘든 게 없잖아 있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 카페나 이 식당도 맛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 여기 반려동물 마스코트 심바의 이름을 따서 심바 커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커리나 돈카츠 메뉴도 굉장히 맛있고요. 커피 메뉴도 있어서 객실에 있다가 간단하게 요기를 하거나 아침 식사를 하기에 참 좋은 공간이 붙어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또 좋은 숙소로 다음에 다시 찾아올게요.